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제 앞에 계세요?
안녕히 계세요.
어? 뭐야 갑자기 이거. 일단은 오늘의 게임은요, 동물 키우기라는 게임이거든요.
나도 버팔로 키운다고. 응.
뭔가 우리만의 요 농장이 있고 여기에 일단 기본 요 버팔로가 딱 있거든요.
야,
그래서 일단 음식을 사래. 그럼 밀 줄까? 제일 싼 거? 근데 나 돈 많은데? 돈 왜 이렇게 많지? 물고기 한번 먹어볼래? 얘를 먹여. 어? 뭐야? 갑자기 여기 왜 이렇게 화면이 왜 이렇게 커?
그걸 해야 된대.
플레이. 이쪽 갔다. 뭔데요? 오! 달린다! 장애물을 피하면서 새로 표시된 동물 근처로? 아, 근데 너 너무 느려! 으짜! 스페이스바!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아! 나 바로 사망했어. 어떡해?
나도 바로 사망했어가지고 다시 했어.
오케이. 아, 가까이 가서 이러면은 내 농장에 있는 동물이 바뀌는 거야? 이렇게 지금 갈아탄 건가?
뭐야!
어? 얘 왜 갑자기 그냥 사망했어? 뭐지? 어, 저기 기린!
맞아, 그냥 사망했어.
뭐 장애물이 있나? 잠깐만, 나 머리가 왜 이렇게 조그매졌어? 뭐야? 오케이. 오케이, 얼룩이 좀 빨라.
오케이, 사자 빨라. 짱 빨라, 사자.
어? 사자? 어? 어?
하트가 가득 찰 때까지 동물에게 머무르래.
그러면은 뭘 할 수 있어.
우와.
아, 이거 좀 힘든데? 너 어디까지 갔어?
나 이제 잔디가 있어. 두 번째 맵이야.
나 아직 나 황폐 여기 너무. 뭐지?
어, 뭐야? 하트를 다 채우니까 완료됐나봐. 사자를 꼬셨어!
어! 나 완료됐어!
얼룩말 꼬셨네? 왜 이렇게 코딱지만 해? 이런 애를 타고 다니니까 쓰러지지!
아! 아, 귀엽잖아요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저기 봐!
뭔데?
사자!
어? 어, 좀 희귀한 것 같은데?
사자! 짜란짠! 먹어!
아, 이거 뭔가 이름이 좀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약간 prismatic 약간 그 등급인가?
우후!
뭐야?
그런가 봐! 대박이다! 너 짱인가 봐!
없애겠다, 쁘허.
먹어.
아, 내가 발견을 한번 해야 이거를 살 수가 있네?
스핀!
나도 스핀. 아, 누나 왜 처음부터 좋은 거를. 제발!
나이도!
당근 100개. 이거 뭐 배고픔 다 채워주면 뭐 좋나?
오.
아, 잠깐만, 나 그러면은 얼룩이 타고 가. 나 간다. 희귀한 동물을 이거 먹어야 되네.
먹어라!
아니, 그 뭐냐고, 사자.
먹어라! 몰라!
진짜 몰라.
약간 길에 뭔가 뽁 튀어나온 요 녹색이나 돌같이 그것도 장애물 취급인가봐.
어. 아, 조심해야 되겠네.
넵, 조심해야 돼. 요.
좋아, 새로운 친구를 찾아서 달려, 달려!
타조가 좀 빨라. 얘로 바꿔. 어? 울창한 습한 수. 아, 나 그거.
응? 또 죽었어!
아니 그냥 픽 쓰러져. 저거 잠깐 장애물 발톱 닿았다고. 아, 사자 어디서 나왔는데요?
애들이 너 그 초반 맵!
초반배에 나왔다고?
내가 달리고 있는데 뒤에서 사자가 오는 거야. 그래서 바로 그걸로 갈아.
뭐 했어? 현질했지?
안 했어! 현질 안 했어!
지금 현질하고 태경 반응 보기 이거 하고 있는 거지?
<laughs> 아니라고!
조심해라.
나 진짜 현질 안 했다고!
눈치챈다. 조심해라. 어, 잠깐만, 저 호랑이!
어, 호랑이 있어, 정글 가면.
아, 그래? 흔한가 보네?
호랑이, 뱀.
오, 얘 좀 빠르다, 뱀. 패시브가 있구나. 뿌랑우탄이다!
뭐?
어?
우랑우탄? 나 근데 우랑우탄 본 적 없어.
뭐? 좋은 건가? 오, 예, 애들이 너무 느려가지고 길막 뛴다! 뿌랑우탄 피해! 오, 체력 한 칸. 아, 체력 두 칸 있네, 얘는 뿌랑우탄은. 오케이.
사바나!
어? 저 악어도 있는데? 어, 좀 희귀.
맞아.
누나도 발견했어?
악어는 봤지?
오케이, 그러면은 버텨. 뿌랑우탄으로 버틴다, 제발. 얘 체력이 두 칸이야. 하트 다 채워진다.
희귀하게 안 나오나? 나 또 데리고 가고 싶은데.
오케이! 뿌랑우탄 꼬셨다. 어, 근데 나가지진 않네? 제한이 있나?
와! 저기 오랑우탄이다!
벌써 발견했어? 그럼 좀 흔한 건가? 점프! 따! 교체! 점프! 따! 교체! 오케이.
근데 사자 진짜 안 보인다. 엄청 희귀한 건가 봐.
그니까 왜 좋은 거 먹었냐고.
헤헤. 내 운 나쁘지 않구만.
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사기다.
동물들이 나랑 아주 사이가 좋게 지내고 싶은가 보다.
다음은, 아! 호랑이야! 제발 돌아와! 일단 로비로 돌아와. 자, 내가 잡은, 와, 뿌랑우탄 이거야! 얘는 좀 신화 등급 고릴라, 뿌랑우탄이 아니라 고릴라였네.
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.
그리고 뱀의 등급을 봐.
예!
아, 얘는 별로네. 별로인 애는 이렇게. 뿌릴라나 좀 키워야겠다. 먹으렴.
와, 속도가 점점 빨라져!
자, 이거를 뭐 뽑기 같은 게 있네?
하트 줄었어.
좋은 거! 좋은 거! 좋은 거!
우와, 우와!
조심하세요.
악어 하니까 부딪힐 것 같으면 앞에 있는 동물을 먹어버려!
악어 좀 좋은 거 본데? 다시 찾으러 갈래.
아, 뿌랑우탄 왜 이렇게 느려? 바로 교체.
그 초반에 느리고 점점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속도 빨라져, 태경.
근데 일단은 신규 애들을 잡긴 해야 되니까 신규를 좀 다녀야겠다. 그 기린.
맞아, 신규. <gasps> 불사조다!
어?
불사조!
말도 안 돼.
저거 무조건 탄다, 진짜. 신규 불사조.
거짓말 치지 마세요.
아, 먹었어! 악어가 먹었다고!
<laughs>
불사조를! 아! <laughs> 로비로 돌아가야 되겠다.
제발 희귀한 거. 제발 이로치 호랑이. 아크다. 어? 아!
어? 뭐야? 태경, 무슨 일이야?
없앨 것이다, 쁘허.
나를 왜 없애? <laughs> 에?
없앨 것이야.
태경, 내가 해줘?
왜요? 어?
가서 내가 해줄까? 우리 계정 바꿔서 할래? <laughs>
없앨 것이다, 쁘허요. 뒤에서 온 애들이 몸통 박치기예요.
뒤에서 오는 것도 화면 잘 보고 이렇게 휙휙 피해야 돼.
코끼리 느려서 뚫렸어요. 오, 코끼리 화났다! 오, 달려!
코끼리 화나면 진짜 그냥 막 장애물 부딪혀도 다 날려버림.
좋은데? 근데 내 코끼리 체력이 없어가지고 일단 갈아타.
코끼리 이요.
아, 악어를 타고 싶긴 한데 악어 좀 위험한데, 쁘허의 말을 들어보면.
뚜두두두두두두두. 악어나 사자 앞에 있는 애들 먹어. 앙.
그러니까 일단 앞에 있는 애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. 자, 호랑이 한번 옆에 지나가는 거? 아그작. 이러면 쿨 타임 10초. 아우, 이 쿨 타임도 엄청 짧네. 좋은데? 이러면은 딱 그 장애물만 어떻게든 잘 피하면 되니까. 아, 일단 호랑이로 가, 그럼.
아!
오, 코끼리 달린다. 오, 장애물이 너무 많아, 여기. 뭐 위험해. 난이도가 점점 뭔가 레이싱 게임 된다, 이러다.
맞아. 점점 빨라지고.
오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위기, 위기. 너무 많아, 애들이. 아! 촤!
아, 저! <laughs>
<laughs> 갈아탔어, 갈아탔어. 위험할 때.
사자 또 떴다.
어? 조심하세요.
네.
에?
응?
호호.
조심하래서 네 라고 했는데 반응이 왜 그래요?
그걸 조심하세요.
네.
에?
<laughs>
너무 빨라, 애들이! 그만! 그만!
속도 짱 빠르지? 응?
핫!
응? 뭐 하세요?
그냥 핫 했는데요?
그러면서 현질하면서 뭐 죽었는데 그 자리에서 부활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죠?
몰라, 이 바보야.
뭐야, 전곡을 찔렀어?
<laughs> 몰라, 나 끝까지 간다.
<laughs>
10,000m까지 간다, 나는. 화났다. 오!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뿜뿌뿌뿌 뭐?
6,000m.
진짜 빠르겠다.
응. 분노의 질주.
떴다 불사조!
어?
간다. 진짜 요번에는 안 했다고!
현질했지? 의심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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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어, 사자다, 사자.
탔다!
어, 사자, 사자.
탔다 불사조! <laughs> 탔어 불사조!
어?
절대 꼬신다. 제발 안정적이게.
앙, 사자도 먹는 게 있네.
사자 먹는 거 있어.
근데 엄청 짧아. 좋다, 얘도.
사자도 좋아.
어, 불사조!
사자 악어 둘 다 좋아. <laughs>
아, 근데 사자 꼬시고 있는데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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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
불사조가 더 희귀해! 불사조가 더 희귀해!
좀만, 좀만 버텨, 불사조야. 사자 이거 좀만, 좀 있으면 꼬셔진다. 제발, 버텨, 바보야!
바보야? <laughs>
<laughs>
4분의 1만 더 채우면 돼!
안 돼! 불사조야!
탔어! 탔어!
욕심을 부리다가 이거 사자 다 부셔지고 먹을라 했는데, 아하!
불사조가 더 희귀하다고! <laughs>
아! 없애버릴 것이다, 쁘허.
왜? 왜? 왜 날 없애? <laughs>
없애버릴 것이야.
왜?
그냥.
그러지 마!
냉. 오! 누구 없니?
아이고, 꼬셨다!
아!
불사조!
로비로 오세요, 꼬셨으면.
알았어요. 태경 이거 타볼래?
오! 불사조는 구매도 안 되네? 진짜 희귀한 건가 봐. 어쩐지. 전설 등급이네.
타러 갔다. 타러 갔다 와봐.
가볼게요.
헤헤.
이거를 꼬셨어야 되는데 그 선택의 기로에서, 아, 둘 다 먹으려고 한 욕심의 결과.
<laughs> 걔가 길 가다가 부딪히거나 막 그러면 진짜 한 번 약간 살려주는 느낌으로 앞으로 돌진하면서 속도
오, 부활! 와!
날라가 엄청 길게.
오.
짱 좋지?
근데 이 쿨타임이 있는 건가? 한 번만 하면 끝인가?
아니, 한 번만이야. 불사조 딱 그거 한 번이야.
별론데?
그래도 애야. 구매 못해.
아! 자, 오늘 동물 키우기 게임인데 쁘허가 운이 좀 좋네.
으흠. 내가 운이 좀 좋긴 해.
돌려드릴게요.
고맙다.
그래서 이렇게 돈을 벌고 뭐 퀘스트 깨고 해서 요 상자 이것도 얻고 그러면서 점점 이거를 키워 나가는 약간 그런 게임인 것 같고요. 그래서 돈 벌면은 맵을 또 열어가지고 그 맵에서 이제 더 좋은 애들을 발견하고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.
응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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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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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무튼 동물 키우기 게임이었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.
오이.
그럼
와.
안녕.
안녕.